자, 이어서 계묘년을 맞아 두 번째로 토끼를 만나러 찾은 곳은 전통 채색화 연구소입니다.
아까 말씀하신 대로 요즘 토끼 이미지가 다양하게 활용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.
맞아요, 맞아요. 이 토끼 캐릭터 상품이 정말 많더라고요.
음.
아, 이렇게 많은데 두 분 아무것도 없어요?
안녕하세요. 민화 속의 토끼를 만나보세요.
그러니깐요. <laughs>
자, 한국화를 그리고 있는 신비아 민화 연구가 선생님.
네, 이 민화는요, 새해 액운도 막고 또 복을 비는 의미로 집안에 걸었잖아요.
근데 민화 속 토끼는 어떤 느낌인가요?
네, 알려드릴게요. 임기응변에 굉장히 능하고 지혜를 가지고 있고 민중을 상징하기도 하고요.
음.
봄을 뜻하고 다산과 번영, 또 불로장생을 나타내기도 한대요.
또 제가 알고 있기로 모란과 토끼를 함께 그린 민화는 그 신혼집 선물로도 인기라고 하더라고요.
저는 이 작품이 딱 눈에 들어오는데 일단은 요거 모란꽃 맞죠? 이 모란꽃과 토끼 두 마리가 이렇게 딱 어우러져 있는 게 뭔가 의미가 있나요?
모란은 이제 부귀영화를 의미하는 거라서 부자 되는 꽃 그림 그렇게 되고, 이 토끼는 자손 번식, 자손 번창과 다산, 풍요를 상징해요.
네. 네.
그래서 이 두 개의 그림이 합쳐져서 잘 먹고 잘 사는 그런 의미를 지닌 그림으로 볼 수 있습니다.
자, 계묘년 새해를 맞아서 저도 토끼 민화 그리기에 한번 도전을 해봤습니다.
오.
그림 잘 그리세요?
아유, 그럼요. 어렵지 않아요.
<laughs>
선생님께서 미리 준비한 도안이 있거든요.
선생님, 이렇게 본이 떠져 있는 거를 제가 그리는 거면은 사실 다 똑같은 토끼가 탄생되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저는 저만의 토끼를 탄생시키고
<laughs>
오.
싶거든요.
음.
<laughs>
가능한가요?
이렇게 도안이 준비되어 있어서 처음에는 초를 따라서 그리긴 하지만 채색을 하거나 이제 본인만의 그런 특색 같은 거를 원하는 대로 하시면서 바꾸실 수 있어요.
그럼요. 다르게 그리려고 하지 마시고 채색으로 개성을 살릴 수가 있어요.
아유, 알겠습니다. 자, 복주머니를 잡고 있는 토끼를 그린 다음 전통 물감으로 분채를 으깨서 채색을 해봤는데요. 털 하나하나 눈동자와 복주머니도 심혈을 다해서 작업을 한번 해봤습니다.
오.
아니, 되게 잘하시는 것 같아요. 따뜻하고 이 정교한 색감이 인상적이네요.
자, 마지막으로 리본까지 묶으면서
그래요?
어디 봐봐요.
짜잔!
완성! 야!
어때요, 어때요?
오.
선생님 어때요?
잘하시는데요?
잘했죠?
제가 그린 토끼.
아주 잘 그리셨어요.
저는 올해 이렇게 당근도 많이 받지만 남에게 당근도 많이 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좀 돼야겠다라는
어머나. 오.
베푸는.
생각이 드네요. 아우, 선생님, 개인적인 올해
야, 말은 진짜 잘해요, 그죠?
<laughs> 인정, 인정.
소원.
토끼가 다산을 상징하는 것처럼 민화도 널리 많은 사람이 그릴 수 있도록 많이 힘쓰겠습니다.